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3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3 렘넌트들이 영적인 힘 얻어서 입시 여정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성적을 얻고 좋은 직장을 얻고 많은 돈을 버는 것이 인생의 목표인 불신 현장 살리게 하옵소서. 희망도 없고 참된 가치도 없고 참된 의미도 없이 고난 속에 살아가는 수많은 거짓 성공자와 엘리트들 살릴 수 있도록 우리 고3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지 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가게 하시며 시험을 위하여 살아가지 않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고3 렘넌트들이 되게 하옵시고 중요한 여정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최고의 기회로 삼도록 오늘 밤에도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 살릴 그리스도의 일꾼 되도록 우리 고3 렘넌트들이 함께 다 응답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복음만 이 땅의 재앙을 막는 유일한 해답이잖아요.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공로 아니면 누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빠져나오겠습니까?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공로 아니면 누가 흑암의 권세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 십자가 그 은혜 아니면 어떻게 지옥의 운명에서 빠져나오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빠져서 마귀 자녀된 것이 이 땅의 문제고 그 결과로 전 세계는 지금 고난 속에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만이 이 땅의 재앙을 막는 유일한 해답인 줄을 우리가 붙잡고 우리 현장과 후대에 전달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가 복음을 말하지 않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난 주일 고등부 강단에서도 저도 정말 마음에 한이 너무 맺혀서 되게 또 최근 메시지보다 길게 했는데 그리스도를 귀하게 말하고 그리스도만 높이고 해야 되는데 지금 많은 교회들은 좋은 것을 말합니다. 훌륭한 것을 말합니다. 멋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점점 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교회가 부패하지 말아야 되고 타락하지 말아야 되고 교회가 검소해야 되고 청렴해야 되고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리스도 이야기할 시간을 점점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세상의 흐름도 그렇고 교회의 흐름도 신학의 흐름도 점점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오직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말아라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라고 말할 수 없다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 부분을 신학을 공부를 하신 분들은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세계 신학의 흐름이 그렇고요. 한국 교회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안타깝게도. 모든 교회가 그렇다고 할 수 없죠. 물론 여전히 그래서 소망이 있는 교회들 많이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 없다라고 분명하게 고백하시는 목사님들 한국 교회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숫자가 오직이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 많은 숫자에 특히 젊은 세대의 목회자들은 점점 그리스도를 오직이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받는, 훌륭하다고 존경을 받는 목사님들이 그 입에서 오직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말하지 않고 종교는 좋은 것이라고 화합해야 된다고 다른 종교를 나무라지 말고 우리 자신의 잘못부터 돌아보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을 하면서 복음을 말하지 않는 시대로 점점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땅에 버려져서 밟힐 뿐입니다. 이유를 잃어버린 교회는 문을 닫고 있죠. 세계는 정신질환과 영적인 질병과 영적인 전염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살 텐데 복음을 말하지 않으니 전 세계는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 시대 교회를 살리고 문 닫는 교회 살리고 세계를 살리도록 렘넌트를 부르신 것을 믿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교회가 없어지는 재앙시대, 교회 살릴 언약 잡고 세 가지 전달해야 되는 것이 아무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을 전달해야 되는데 오직 그리스도의 원색적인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잖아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만 말해야 되겠죠. 무슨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다. 창세기 6장 14절 홍수 재앙 왔을 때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산다. 출애굽기 3장 18절 예수의 피 바를 때 저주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이사야 7장 14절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신, 아들로 오신, 처녀에게서 태어나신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 우리는 이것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점 더 한국과 세계 교회 주류 신학계에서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말을 안 믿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처녀에게서 아이가 태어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훌륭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어제도 그런 얘기들을 밤에 보고 너무 안타깝고 화가 나더라고요. 다락방 전도운동 이단이라고 하는 사람들, 특히 다락방을 하다가 그만두고 나간 목사님들, RTS 출신이라고 하는 분들, 그분들이 썼는지 누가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걸 반박을 좀 해달라고 글을 누가 보내주셔가지고 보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가 언제 그렇게 <clears throat> 하나님과 사탄이 동급이라서 사탄과 하나님하고 대결하는 구도로 복음을 얘기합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분들은 다락방은 이단인 이유가 사탄 복음을 얘기한다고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성경에 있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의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신 말씀 뭐겠습니까? 요한복음 12장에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 지실 그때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하신 그 말씀은 그러면 무엇을 말한 것이겠습니까? 분명히 성경은 원색복음 얘기하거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분들은 비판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가 없으신 이유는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인데 다락방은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없는 이유가 동정녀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한다. 아니 왜 그게 뭐가 틀렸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가 없으시죠. 왜? 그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복음편지에 나와 있습니다. 복음편지 아마 3과에 나와 있죠 아마? 4과에 나와 있나 3과에 나와 있나 그렇잖아요. 그러므로 그분은 죄가 없고 그 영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분명히 써 있잖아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죄 가운데에서 태어나지 않으신 증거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셨다. 분명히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이사야 7장 14절을 마태가 인용하면서 동정녀에게서 나셨다. 분명히 선언하잖아요. 그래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성경에는 또 그렇게 하나님이 때가 차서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써 있거든요. 지금 세계교회 신학의 흐름이 자꾸 어디로 가냐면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색 복음을 점점 안 믿어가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안 믿어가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신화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성경에 있는 대로 말하기 때문에 이단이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이단을 해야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현장에서 전도운동 하는 분들이 신학을 정교하게 배우지 않고 성경을 많이 깊이 보지 않아서 실수된 말, 오해되는 말을 가끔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완벽하게 신학 교육을 받아야 됩니까? 모든 사람이 다 완벽하게 성경을 66권을 달달 외워야만 복음 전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한국교회 초창기에 복음 전했던 최권능 목사님이라는 분은 자기의 실력과 지식 수준으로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신학교 졸업시험을 통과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전도운동 제일 잘한 거예요. 뭐라고 전도했냐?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전달했습니다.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것만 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와서 수십 개 넘는 교회를 세웠어요. 이분 가는 곳마다 생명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분이 시험 통과는 못하지만 이분처럼 복음 전하는 사람이 어디냐? 목사 안수 줘야 된다. 이렇게 해서 목사님 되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다고, 누구든지 그분 만나기만 하면 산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원색 복음 늘 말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전달하는 것인데, 우리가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를 몇 가지 해본 거예요. 망대 여정 이정표를 모르면 이단입니까? 망대 여정 이정표 777을 못 외우고 777 가지고 기도 안 하면은 구원 못 받았습니까? 우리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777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기도하기 쉬우라고 힌트 주는 거잖아요. 777 안 하면은 다락방에서 추방당해야 됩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늘 이건 새로 나온 얘기도 아닙니다. 제가 말씀 전에도 드렸을 거예요. 이 망대는 영적인 힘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달라고. 여정은 세계복음하는 것입니다. 1천만 제자 세우게 해달라고. 이정표는 말씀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경과 강단 말씀 따라가는 거죠. 늘 하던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 속에서 영적인 힘을 얻어라. 우리 주님이 주신 말씀이잖아요. 진짜 사명 전달해야 되겠죠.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세워서 재앙 속에 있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 살려야죠. 진짜 고난당하는 사람 살려야죠. 정신 문제 와서 고통당하는 사람 살려야죠. 가문의 저주 재앙 와서 죽어가는 사람 살려야죠. 오늘 우리는 이 복음 말하지 않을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이 복음 말해야 되겠다 생명 건 사람들을 우리 대학으로, 현장으로, 미래로 파송하는 응답을 고3 렘넌트들과 함께 반드시 받아야 되겠습니다.
2부 예배 사람이 나를 볼 때 무엇이 전달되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420장 찬송 불렀어요. 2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우리를 보는 사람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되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택함 받은 자, 남은 자로서 정체성 가지고 그리스도의 비밀 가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비밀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추인 것 찾는 로마서 16장에 응답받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렘넌트와 함께 이것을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3년 공생애 동안 주신 메시지 사복음서에 얼마나 풍성하게 드러나 있습니까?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이 부분을 또 반복해서 전달하신 것입니다. 이 3년의 메시지, 40일의 메시지를 붙잡고 마가다락방에서 120명의 제자들이 열흘 동안 집중했습니다. 그랬더니 오순절날 성령 충만이 임하고 이때부터는 주일마다 매일 날마다 현장에서 정시로 기도할 때마다 24 기도할 때마다 25 영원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아침과 낮과 밤에 정시로 기도해야 되겠죠. 이게 삼집중 아닙니까? 그러면 사람 살리는 다락방 만들어질 것입니다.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성격을 가지고요. 누구든지 복음 듣고 싶으면 여기로 와라. 그게 플랫폼이에요. 누구든지 복음 들으면 산다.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예요. 누구든지 계속 말씀 들으면 영적으로 살게 될 것이다. 안테나죠. 그거 하는 다락방이죠. 이 다락방 운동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문제도 갈등도 위기도 전부 응답으로 바뀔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어제 한 30가지인가 31가지인가 다락방 공격하는 글이었어요. 제가 보면서 반박을 해야 되는데 화가 나가지고 반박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언제 그런 말을 하냐고요. 다락방은 뭐라고 하느냐? 물질적 성공이 복이라고 한다. 우리가 언제 그 말을 했습니까? 우리가 언제 그렇게 주장했습니까? 물질적 복을 받는 것이, 물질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복이라고 주장한다. 그리스도가 복이잖아요. 그래서 다락방은 이게 문제가 왔을 때 이 문제가 전부 성공을 위한 발판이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나중에 잘 될 거라고 얘기한다. 아니, 우리가 언제 그 얘기했습니까? 잘 돼야만 성공, 그 복음입니까? 응답이 그래서 눈에 보이는 좋은 거 와야만 응답입니까? 우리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문제 속에도 갈등 속에도 위기 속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그 속에 세계 살릴 응답 다 들어있습니다. 그것을 누리자고 하는 것이 우리 전도운동이지 않아요?
성공해도 괜찮습니다. 성공 안 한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괜찮습니다. 배불러도 괜찮고 배고파도 괜찮습니다. 그리스도 가졌으면 다 가졌죠. 빌립보서 4장 10절에 13절 바울의 고백이죠. 이것이 저는 다락방 전도 운동의 고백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좋은 대학을 가야 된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럼 나쁜 대학만 가야 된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살리러 어디든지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갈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언약 붙잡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면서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은 생명 살리는 역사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귀한 이 자리에 있는 고3 렘넌트들, 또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 사역자님들, 교회 살리고 세계 살리는 응답 받도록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생명 살려야 되겠습니다. 정말 복음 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국과 세계에 문 닫는 교회 살리게 해달라고, 원색 복음, 오직 복음 회복하게 해달라고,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우리 고3 렘넌트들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과 미래에 생명 살리는 중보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입시 여정이 바로 이 전도운동 되게 하옵소서. 합심해서 우리 3분 정도만 통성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국과 세계 교회는 우리의 동역자요, 우리 가족이요, 우리의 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교회가 살아야 시대가 살고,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면 시대는 멸망으로 가게 될 것인데, 우리를 불러서 교회 살리도록 원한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무 동기 없이, 아무 주장 없이, 아무 이익 없이 정말 교회 살리기 원합니다. 한국에, 세계에 문 닫는 많은 교회들을 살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우리 고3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우리 귀한 사역자들, 전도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원색 복음 회복해야 교회 살릴 수 있겠사오니 오직 복음, 원색 복음, 성경이 말하는 그대로 증거하고 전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이 말하는 그대로 오직 복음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이 희미해지고 복음을 오직이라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말하지 않고 성경에 기록된 것이 거짓이고 신화라고 하고 있는 이 시대에 당당히 맞서서 영적 싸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우리 렘넌트를 불러주신 것을 믿습니다. 입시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 누리게 하옵소서. 한국 400세계 2만 대학 살리는 영적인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 일을 가로막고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무릎을 꿇게 하옵소서. 결박되어 추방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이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이 우리를 볼 때, 우리 고3 렘넌트들 볼 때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로 여기게 될 만큼 그리스도 충만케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의 백성들 가는 곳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의 백성들 가는 곳에 절대 불가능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 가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누려지게 해주옵소서. 많은 사람 살리는 중보 기도의 역사 일어나며 생명 살리는 전도운동의 역사 일어나도록 입시 여정이 전부 전도 캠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 특히 고3 렘넌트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전 세계 재앙 막는 전도운동 하게 하옵소서. 복음을 오직이라고 말하지 않는 한국과 세계 교회 어렵게 만드는 사탄의 전략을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복음을 오직이라 말하지 못하게 하는 세상 나라, 사탄의 나라 무너뜨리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들이 되도록 고3 렘넌트들에게 은혜 주옵소서. 한국 400 세계 2만 대학이 죽어갑니다. 살리는 영적인 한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참 성공자, 참 정복자, 참 증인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